안녕하세요. 고수의 운전면허 고운입니다. 이 영상은 초보 운전자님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베테랑 운전고수님들은 스킵해주세요.
헤이 고수!
주차 브레이크 조작법입니다. 고운이가 오늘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주차 브레이크는 레버식, 페달식, 전자식으로 세 가지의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레버식입니다. 레버식 주차 브레이크는 운전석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레버를 위로 들어 올리면 드드득 소리가 나면서 주차 브레이크가 체결돼요. 이때 계기판에는 브레이크 미해제 경고등이 켜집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할 때에는 레버 끝에 있는 버튼을 누른 채 위로 살짝 올렸다가 그대로 끝까지 내려주세요. 확실하게 해제되면 계기판에 브레이크 미해제 경고등이 꺼집니다. 이때 경고등이 꺼지는 것을 육안으로 확실하게 확인해 주셔야 해요. 두 번째, 페달식입니다. 페달식 주차 브레이크는 운전석 좌측 하단에 위치하고 있으며 왼발로 꾹 밟아주시면 체결이 가능해요. 살짝 밟으면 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깊게 꾹 밟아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세요. 해제할 때에는 페달을 한 번 더 꾹 밟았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전자식입니다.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는 핸들 좌측이나 기어 레버 아래쪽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창문 개폐 장치와 비슷한 방식인데요. 위로 올리면 체결, 아래로 내리면 해제됩니다. 최근에는 전자식으로 출시되는 차량들도 많죠. 특히 주차 브레이크는 차량마다 다소 차이가 있으므로 익숙지 않으신 방식의 차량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미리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모두들 안전운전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헤이 고수!